저에게는 자기 여사친과 엄청나게 친한 전남친이 있었습니다. 그 여사친은 친하게 지내는 남사친들이 엄청 많아서 제 남친이랑 친한 것도 별로 신경 쓰지 않고 있었는데요. 제가 SNS를 잘 안 해서 몰랐는데 친구가 얼마 전에 네 남친 바람피는 것 같다고 시내 나갔다가 다른 여자랑 손 깍지 낀 거 봤다면서 확인해보라고 연락이 와서 결국 SNS를 깔게 되었어요. 보니까 완전 가관이었습니다. 저랑 여행 가고 데이트할 때는 사진을 잘 안 찍길래 전 남친도 그냥 저처럼 SNS를 안 하는 사람인가 했는데 언제 간지도 모를 친하다던 여사친과 단둘이 여행 간 사진, 그리고 모임에서도 다 같이 있는데 둘이 딱 붙어있는 사진. 더 가관인 건 댓글이었습니다. 온갖 애교 섞인 말로 서로 애칭도 있고 하트까지 붙여가며 대화를 나누더라고요. 애칭이 심지어 공주였어요. 열이 받을 대로 받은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전남친에게 연락을 해서 해명하라고 했습니다. 전남친은 정말 그냥 이성으로 안 본다고 친해서 그렇다며 해명했지만 말도 안 되는 소리인 거 알잖아요. 바로 인스타에 게시물들 다 삭제하라고, 안 그러면 이별뿐이라고 했습니다. 결국 남친은 게시물을 다 삭제하긴 했는데 얼마 후에 그 여사친에게 연락이 왔습니다. 땡땡 여친아, 미안해. 우리 진짜 그런 사이 아니고 친군데 오해 안 했으면 좋겠어. 라고요. 네, 전 남친이 일러다 바친 거죠. 결국 열받아서 저는 누가 보면 네가 여자친구인 줄 알았겠다? 라고 받아쳤는데 답장하기가 무섭게 그럼 내가 땡땡이한테 너랑도 사진 찍으라고 말할게 라고 하는 거예요.
뭔 개소리야!
진짜 자기가 여자친구인 줄 알았습니다. 상대할 가치를 못 느낀 저는 오 하나만 보내고 무시했는데요. 문제는 얼마 후였습니다. 전남친한테 완전 빡친 목소리로 전화가 온 거예요. 막 욕지거리까지 뱉으면서 네가 뭔데 내 친한 친구한테 욕을 하냐? 네가 뭐라 했길래 얘가 이렇게 우냐? 그리고 너 애초에 왜 남의 인스타를 염탐해? 이러면서요. 와, 진짜 각색을 대체 어떻게 했길래? 심지어 남이라니. 너무 억울한 저는 해명을 했지만 걘 도저히 들을 생각이 없더라고요. 결국 저는 욕만 한 바가지 먹고 전남친한테 차이고 말았습니다. 완전 얼탱이도 없고 짜증나 죽겠는데 저 스스로도 제가 대응을 못한 게 너무 답답하더라고요. 친구들은 다 따지라고 하는데 저는 더 이상 그 이상한 사람들과 엮이고 싶지 않아서 똥 밟은 셈 치고 내가 더 나은 사람이 되어야지 생각을 했습니다. 헬스도 하고 책도 읽으면서 멘탈을 다잡으려고 노력했어요. 그러다 얼마 안 돼서 헬스장에서 만난 새로운 남자친구를 사귀게 되었고요.
근데 들리는 소문에 그 둘이 헤어졌다고 하는 거예요. 여사친이 또 다른 남사친을 꼬셔서 바람이 났다나 뭐라나. 속으로 완전 꼬숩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전 남친이 새벽에 연락이 온 거예요. 대박. 뭐하냐, 보고 싶다. 술 먹고 보낸 뻔한 멘트에 저는 왜? 그 친한 친구랑 사귀더니 이제 헤어지니까 내가 그립디? 라고 보내니까 그게 아니라는 둥, 자기는 너밖에 없었던 거 알지 않냐는 둥, 걔는 진짜 그냥 잠깐 반짝 생긴 감정이었다는 둥 헛소리를 하기 시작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아무 말 없이 사진 하나를 보내줬습니다. 저랑 제 남자친구가 찍은 제일 잘 나온 사진을요. 일이 사라졌는데도 보고 한동안 아무 말이 없더니 이거 설마 남자친구냐면서 자기랑 헤어진 지 얼마 됐다고 벌써 사귀냐고 노발대발 하길래 바람 펴놓고 지금 그딴 소리가 나오냐 했더니 자기랑은 사진도 안 찍으면서 이딴 놈이랑은 왜 찍었냐고 딴소리를 하길래 제가 너무 열받아서 넌 내가 찍자고 할 때도 안 찍고 SNS에도 네 그 친한 친구랑 여행 간 거 올리고 재미 보더니 내가 내 남자친구랑 사진 좀 찍겠다는데 뭔 참견이야. 그리고 내 남자친구한테 이딴 놈이라고 하지 말아줄래? 이 분리수거도 안 되는 멍멍아! 라고 보내고 차단해줬어요. 그 뒤로는 제가 카톡 차단한 걸 알았는지 문자에 전화에 난리가 나서 번호까지 차단해줬습니다. 아, 그리고 그 여사친은요, 또 사귀던 남자애가 맞바람 나서 차였다고 합니다. 바람피는 재활용 안 되는 사람들은 계속 이렇게 끼리끼리 만나면서 자기들끼리 상처 주고 상처만 받았으면 좋겠네요.
얼마 전에 핫했던 드라마 뷰의 세계를 보면서도 그렇고 이 사연을 보면서도 느끼는 게 많아요. 친구라는 변명으로 자신의 소중한 연인에게 상처를 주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정말 많더라고요. 우리 사연자분 큰 아픔 겪으셨지만 이겨내시고 사이다까지 한 방 먹여주시는 모습 너무 멋져요.